엔터 방송 강지연기자 승인 2019.01.1800 공구 댓글 강지연기자 최고의 치킨에서 주우재 앤드류 강역 와조아영 문소담역 이대립했다. 17일 방송된 MBN 최고의 치킨에서 는 주우재 앤드류 강역 와조아영 문소담역 이대립하는 모습이 시청자들의 목을 끌었다. MBN 최고의 치킨 방송 캡처 MBN 최고의 치킨 방송 캡처 MBN 최고의 치킨 방송 캡처 박최고의 첫사랑 문소담이 박최고의 치킨집을 다시 찾았다. 치킨집 영업을 마친 후 문소담은 박최고에게 자신이 진행하고 있는 방송에 출연하길 권했다. 이때 앤드류 강이 안 나간다. 중요한 얘기 짧게 끝내라 고 말했다. 그리고는 박최고에게 더 들을 것도 없으니 일어나라 라고 말했다. 앤드류 강의 말에 문소담은 왜 못 나가요? 이런 기회가 아무 때나 막 오는 건 줄 알아요 라고 말하며 앤드류 강에게 맞섰다. 박최고는 문소담과 앤드류 강을 진정시키려 했다. 하지만 소용이 없었다. 앤드류 강은 가게사 정이야 라고 말하며 문소담과 대화하길 거부했다. 문소담은 무슨 사 정이 그렇게 많아요. 사장도 아닌 사람이 라며 앤드류 강에게 핀 잔을 주듯 말했다. 문소담의 말에 앤드류 강은 오늘 치킨 맛이 좋았던 거 연운이 좋았던 거야 라고 말했다. 그리고는 박최고에게 저 헛소리언제까지듣고있을거야 라고 화를 냈다. 문소담과 앤드류 강 사이에서 박최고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곤란해하고 말았다. 최고의
Chicken Dion Majus Mogbam 11C, MBNS Bang Songdunda.
질투심 폭발 않는다고 한 기냐 조신하지 못하게 최고의 치킨 박선호 품에 안긴 첫사랑 밀어내 선을 매정한 눈빛 최고의 치킨 박선호 vs 김소혜 과연 치킨집 이운명은 흥미진진. 최고의 치킨 김소혜 침대에 누워 얼굴만 빼꼼 드라마는 총 몇 부작. 김소혜 최고의 치킨 촬영장에서 애정해주세요. 최고 위치킨 박선호 김소혜가 파놓은 함정에 빠지다. 흥미진진. 최고의 치킨 주우재 소란 콘서트 관람 현과의 무대거리가 멀어질 수록 기분 좋아.